포스트잇 문구 쇼핑 후기입니다. 한정판 노트와 잉크, 봉투를 득템했어요. 기대해도 좋습니다. 오 위입니다. 강력한 접착력의 포스트잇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중요한 메모를 더욱 돋보이게 혼합 색상 십오 패드로 다채로운 표현이 가능하며 소중한 기록들을 잃어버릴 걱정 없이 꼼꼼하게 관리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새틴 공단 리본끈 공일 샵 화이트 컬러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육 밀리미터 폭의 구십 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선물 포장이나 다양한 장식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예쁜 라이트 핑크 빛깔의 양면 카드지로 A4 사이즈의 백 매가 넉넉하게 들어있어요. 종이문화 레인보우 카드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문구마을 양면서류봉투 B4 백 개, 이십 퍼센트 할인. 넉넉한 수량의 실용적인 B4 사이즈 서류봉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프린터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줄 호환 잉크 세트. 대용량 잉크 엠 일팔오 엑스엘로 더욱 선명하고 풍부한 인쇄를 경험하세요. 뛰어난 호환.